안녕하세요, 콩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라입니다.
오늘은 보라와 함께 스사노오 대결을 하기로 했어요. 와! 그래서 저는 이타치를, 보라는 사스케를 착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타치만 데리고 가기엔 제가 너무 불리해서 카카시까지 착용한 모습이에요.
아, 뭐야, 그런 게 어딨어. 진짜 너무해.
너무하기 뭘 너무해. 이래야 조금이라도 비슷하지. 이타치 대 사스케는 내가 너무 불리하다고. 대신에 내가 보라가 못하는 엘빈 데리고 가잖아. 카카시 쓰면서 엘빈이라니.
<laughs> 그거야 뭐 어쩔 수 없지. 나는 흑수하고 이치고 데리고 간다고.
하여튼 이렇게 저희가 덱을 짜서 업데이트 준비도 할 겸 농장으로 한번 떠나보도록 할게요. 오브에 필요한 재료도 얻고 데미지작으로 잼도 얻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사실 무모가 딜작이 훨씬 더 쉽지만 오브 재료가 없으니 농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농장이 좋지요.
그럼 함께 스사노오 대결 보러 가시자고요.
아, 잠깐 잠깐.
왜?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 좋아 좋아. 그럼 출발!
<laughs> 출발.
와, 역시 사스케 사기네. 이타치하고 카카시는 상대가 안 되잖아. 역시 나루토도 데리고 갔어야 했는데.
무슨 나루토야. 나루토는 스사노오가 없잖아. 우리 오늘은 스사노오 대결이었다고.
그러기엔 내가 돈이 너무 많이 남았었어. 거의 삼백만 원이나 있었는걸? 아, 데스노트 가지고 갔으면 딜작이라도 했을 텐데 너무 아쉽다.
하하하. 하여튼 이로써 모모를 할 거면 이타치나 카카시보다는 사스케를 만드는 게 더 좋네.
맞아. 하지만 던전이나 스토리를 할 거면 이타치와 카카시가 더 좋기도 하다고. 하여튼 오늘 정말 고생 많았어. 그럼 보석이 얼마나 들어왔는지 보자고.
어, 그런데 콩자는 왜 이십오 잼씩 올라가는 거야?
아, 나도 잘 모르겠는데 백오십억 딜인가 이상 올라가더니 이렇게 되더라고. 근데 이것도 좋은 게 아니야. 이제 곧 딜자키가 끝나간다는 이야기니까.
어, 진짜 그러네. 아, 딜자캐 끝나면 진짜 아쉽겠다.
맞아. 영원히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어. 근데 뭐야, 왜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나중에 딜작 한번 더 해야겠다. 너무 적어.
어쩔 수 없지 뭐. 하여튼 오늘 진짜 재밌었다.
나도 오늘 재밌었어. 히히. 여러분, 여러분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즐겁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